안녕하세요. 리얼로컬입니다. 간밤에 편집을 하다가 뭔가 휙 지나가길래 뭐지? 하며 보니 어마무시한 크기의 거미입니다. 튀보 저거 잡아야 할까? 안 잡으면 너 내일 스파이더맨 되는 거 아니야? 그려? 오케이, 잡아보자. 한 손엔 카메라를 한 손엔 휴지를 감아서 잡으려는 순간 어찌나 빠른지 도망가 버립니다. 그냥 스파이더맨 되고 마련다 하고 무시하고 자버렸습니다. 일요일이 되었습니다. 티보는 아침 여섯 시 삼십 분부터 일어나 준비하는군요. 평소엔 반바지 대충 입고 여행하더니 미사에 간다고 긴 바지에 긴팔 등 제법 예의를 갖추고 있습니다. 저는 편집을 하느라 가뜩이나 부은 얼굴로 부스스 일어나 씻고 왔습니다. 그런데 이놈이 안 보입니다. 설마 어린 양을 두고 혼자 가진 않았겠지 싶었지만 제법 기다리고 찾아봐도 안 보입니다. 어쩔 수 없이 톡을 보내봐도 가는 중인지 베트남 유심이 없는지 도통 확인을 하지 않습니다. 어제 밤에 오토바이 기름이 떨어져 넣으려고 했더니 의외로 주유소들이 일찍 문을 닫습니다. 우리나라와 이런 것이 많이 다르네요. 다섯 군데를 실패하고 그냥 들어왔는데 다행히 아침에는 일찍 열었습니다. 주유소 도착 직전에 시동이 꺼지길래 천운이다 싶었습니다. 기름을 넣고 천천히 교회로 가보았습니다. 구글로 크리스찬 교회를 검색해보니 꽤 많습니다. 미리 어딘지나 좀 물어놓을걸. 그중 꽤 큰 곳 한 곳을 골라 찾아갑니다. 못 만나면 그냥 그곳이나 찍고 와야지 뭐 생각하면서 가보았습니다. 교회에서 저는 약간 놀랐습니다. 여기도 엄청난 신자들이 있구나. 그리고 엄청난 미사 분위기에 압도되어 근처에서 슬그머니 촬영만 하였습니다. 조금 신기한 점은 교회에서 운영하는지 카페가 교회 옆에 있었습니다. 독한 카페스워다 한 잔 시키고 와이파이 패스워드를 물었습니다. 다낭 도착한 이틀째 사십만 동 바가지 유심을 사고 한 달 뒤 호이안에서 십만 동 한 달 연장 패키지를 구매하고 이제 두 달이 넘어 살까 말까 망설이다가 그냥 버티고 있습니다. 뭐 그냥 저냥 여기저기 와이파이로 썩 잘 버티고 있습니다. 크리스찬 처치가 기독교이고 카톨릭 처치가 천주교이군요. 어제 처음 알았습니다. 티보가 여전히 답급이 없군요. 미사에 진지하게 임하고 있나 봅니다. 어린 양을 버리고 홀로 가냐 무심한 놈. 독서를 막 보냅니다.
교회 입구 가장자리에도 간의 의자를 놓고 미사에 임하고 있는 사람들이 많군요. 이곳의 사람들은 다낭에서 본 사람들과 생김새가 조금씩 다릅니다. 네이버 지식백과를 보니 소수민족인 바나족의 언어에서 유래한 지명으로 꼬는 마을 뚬은 호수를 의미한답니다. 이곳은 베트남 전쟁에서도 손꼽히는 격전지였다고 하네요. 바나족 사람들이 절반은 되어 보입니다. 눈이 크고 피부는 더 검은 편이며 말레이시아나 싱가포르에서 볼 수 있는 특징의 얼굴들이 많이 보입니다. 미사보다는 예배가 맞는 표현이겠지요? 예배 중에는 카메라를 들고 들어가기 어색하군요. 주변만 슬렁슬렁 촬영합니다. 예배 중인 사람들의 시선이 느껴집니다. 티보는 여기 있기는 한 건지 모르겠습니다. 카페에 들러 예배가 몇 시쯤 끝나는지 모르니 여덟 시 반에 끝난다는군요. 기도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다른 건 몰라도 아멘 하나는 어디나 똑같군요. 드디어 예배가 끝나고 사람들이 집으로 갑니다. 우리나라는 보통 사람들이 남아서 서로 이야기도 나누고 하시지 않나요? 이곳 사람들은 그냥 바로 집으로 가시는군요. 혹시 튀보가 나오려나 싶어 보니 역시 저기 멀리 보입니다. 이놈 키가 백구십오는 되어 보입니다. 불러도 잘 모르네요. Hey French 하니 그제서야 돌아봅니다. 너 어린 양 두고 혼자 갔냐며 투덜거리니 진짜 올지 몰랐답니다. 어제 같이 가자고 했잖여. 농담인가 했어. 내가 그런 농담을 왜 해? 바이크를 둔 곳이 서로 달라서 숙소에서 보자고 하고 저는 조금 더 촬영을 했습니다.
이 많던 사람들이 모두 저 안에 있었다니. 성가대 소녀들이 저를 보고 인사를 합니다. 안녕하세요 정도는 다들 아는군요. 저도 인사를 하며 안녕하세요 라고 하니 손가락 하트를 날려줍니다. 이름이 뭐예요? 라는 소리가 뒤에서 들립니다. 성가대 소녀들은 처음 본 저를 향해 미소와 한국어 인사와 관심을 보내어줍니다. 비티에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I love Korea라는 말도 해주시네요. 한국에 많은 선한 영향을 퍼뜨리는 여행객들에게도 감사드립니다. 어색하게 웃으며 저도 손가락 하트를 날려주었습니다. 연극이 끝나고 난 뒤 텅 빈 무대에 앉아, 아니 미사가 끝나고 난 뒤 텅 빈 교회에 남아 교회 안을 촬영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허락을 구하였습니다. 교회의 모습은 천주교 교회같이 느껴집니다. 성모 마리아이신가요? 어째서 교회는 이렇게 화려한 걸까요? 물론 불교도 스님들이 주지스님 자리를 놓고 조폭을 동원하여 패싸움을 한다는 뉴스도 본 적이 있습니다. 불교든 기독교든 천주교든 어찌 이리 화려하단 말입니까? 물론 궁색하게 건물을 할 필요는 없겠지만 교회 밖에서 만나는 궁핍한 삶을 마주할 때면 과연 종교가 얼마나 공공선에 기여하고 있는지 의문을 생길 때가 있습니다. 신앙의 힘은 대단하지요. 우리나라의 정치에 부단히 영향을 주는 목사님도 많지요.
이분은 뉘실까요? 베트남의 언어는 다른 아시아의 나라들과는 약간 다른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그들의 언어를 로마자화하여 표기하는 것으로 이는 십칠 세기 프랑스인 신부 알렉상드르 로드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들었습니다. 예수의 신부인 이분이 일본으로 선교를 가려다 에도막부의 엄청난 쇄국으로 방향을 베트남으로 틀어 이곳의 언어를 기반으로 만들었다지요. 이분이 그분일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